어, 오늘 지티엑스 B 노선과 관련한 예타 심사가 기재부에서 재정 적정성 평가가 있었습니다. 수도권 교통혁명을 이끌 지티엑스 B 노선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오늘 기획재정부는 재정사업평가위원회를 개최하여 지티엑스 B 노선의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를 결정했습니다. 비씨 일 점 영, 에이에이치피 영 점 오사로 사업의 필요성과 타당성을 모두 확보한 것입니다. 인천시민과 함께 환영합니다. 지티엑스 에이씨 사업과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내서 수도권 동서남북 광역교통망을 완성하게 될 것입니다. 말 그대로 인천의 교통혁명의 새로운 시대가 실현되는 것이라고 저희는 판단합니다. 인천 교통혁명을 위해 하루빨리 이뤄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인천 시민들에게 통과 이후에 후속 조치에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성원해 주신 시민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추운 겨울에 하루에 만 명 이상이 서명운동하면서 오십삼 명 이상이 서명하는 정말 여태까지 없었던 열망이 있었기에 오늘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기쁨은 시민 여러분들께 돌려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부터 문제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빨려 들어가느냐 아니면 수도권의 이천오백만 주민들이 우리 인천과 연수구에 만들어지는 거대한 미래도시에 빨려 들어올 거냐라고 하는 승부는 이제부터라고 생각합니다. 변방이 아니라 우리가 국제도시의 중심으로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지티엑스 B 화이팅! 화이팅! 인천시 화이팅! 화이팅! 인천시장 화이팅! 화이팅!